아, 다져. 다져.
너, 뭐, 너 뭐야? 원팬 그건가?
어. 오늘은 해물 토마토 해장 파스타. 어제 우리가 술을 마셨기 때문에 국물 파스타.
오늘 파스타. 우리는 술을 마실 걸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시켜놨던 거지.
오늘 재료 할, 썰 거 마늘밖에 없어.
그래? 좋은데?
근데 영상이 짧을 것 같아. 말을 많이 해야 돼.
먹을 때 많이 해도 되고. 말 많이 해야 돼.
너가 해.
말 많이 해야 돼.
아우.
우와!
야. <laughs> 소리 지르지 마.
냉부 보니까 이거 쌍칼로 하시던데 셰프님이. 진짜 이거 막상 해보잖아?
다그닥다그닥 하던데. 마늘 날아가.
어, 막상 하면 그렇게 하기가 되게 어려운. 그냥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게 아니야 그게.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. 분량 십 초? 아, 마비노기 모바일 하고 싶다.
왜 저래.
아까도 잘 때 발로 했어.
너가 물어보고 갔잖아, 할 거냐.
응.
이제 저기 가서 해야 돼.
마늘 이걸로 돼? 근데?
응.
야, 너 뭐야?
아, 너무 귀엽지? 얘가 지금 화들짝 놀라서 발라당했어.
에이.
아이고, 뭐 했어?
야, 또 뒤집어.
뭐 했어, 너? 양파랑 마늘 볶아야 돼.
근데 이거 냉동양파 엄청난 단점이 있어요.
물 나와.
아, 이거 한국인 마늘향이 아닌데.
일단 좀 볶아. 고춧가루.
조미료 좀 소박하게 넣었다.
고추장도 넣어야 되거든.
파스타에 고추장, 코리안 파스타네.
넣으세요, 이제. 해물미, 어. 맛술. 해물이니까 맛술을 좀 넣어야 돼. 좀 볶아. 좀 볶, 물 넣고 면 넣어줘.
물 넣, 몇 넣? 물 싹 넣어요?
응.
물 진짜 많이 들어가는구나.
국물 파스타라서.
넣고.
일단 면 넣고 코인 육수도 한 두 알 넣었어.
얼마나?
한 스푼. 그리고 토마토.
양이 꽤 됩니다.
토마토 소스.
고추장도 지금 넣나요?
네, 고추장 한 스푼. 야이씨. 풀자. 치킨 스톡도 조금 넣었고 이제 면 익으면 끝이야. 청양고추. 됐어.
어, 찍어.
완성.
완장.
근데 뭔가 안 이뻐.
아니면은 원래 이거 그거 해야 되는데 집게로 해야 되는데.
응, 이쁘게. <laughs> 소로?
음.
<laughs> 일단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까?
그래도 아까보단 낫다. 해야 돼.
걸쭉해졌어. 아, 좋아.
매워?
응, 매콤해.
매워야 돼.
그 토마토 달달한 맛과 매콤함 좋은데?
여기 뭐 고추장도 들어가고 토마토 들어가고 참치액도 들어가고 다 들어갔어. 음, 어, 괜찮다.
좋아? 약간 그 토마토 라면 그거보다 덜 단 토마토 라면 느낌?
근데 그거랑 완전 달라. 그거는 엄청 달았고.
응, 맞아. 얘는 안 단데 맛있어. 잘 먹.
잘 먹.